해나루 쌀은 소비자의 선택을 왜 받았을까요? 해나루 쌀은 세계의 선택을 왜 받았을까요? 해나루 쌀은 좋은 쌀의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시그니처 쌀, 당진 해나루 쌀.
당진에 여러 생활 편의시설이 들어서면서 공사장 또한 늘어나고 있는데요. 공사장 인근 보도블럭을 무분별하게 파헤쳐놔 영문을 모르는 주민들은 이동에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당진 일동 수청지구 인근 공영주차장과 주유소 등 생활 편의시설 공사가 한창인데요. 시설이 들어서는 바로 앞 보행길이 파헤쳐 있어 보는 눈을 의심케 합니다. 멀쩡한 인도길에 보도블럭이 흉물처럼 쌓여 있고 파헤친 보도블럭은 제대로 정비되지 않아 보행길을 지나가며 눈살이 절로 찌푸려집니다. 이렇게 보도블럭을 무분별하게 파헤쳐 놓아 시민들은 통행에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공사장 근처는 아파트 단지로 둘러싸여 있어 유동인구 역시 많았는데요. 주의가 필요한 아이들이나 자전거 이용자들에게도 위험이 노출되고 있었습니다. 공사 중이라는 표지판은 두어 개 설치돼 있지만 눈에 잘 보이지 않고 보행자를 위한 안전대책이나 자세한 설명문이 없어 주민들은 얼떨떨하기만 합니다. 빗물이 빠질 수 있게 설치하는 우수관로는 지하가 아닌 지상에 설치돼 있었는데요. 관로의 중간이 막히고 끊겨 있어 장마철에는 역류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주민들이 터미널로 가기 위해서는 지나갈 수밖에 없는 곳인 만큼 시설 공사를 진행하더라도 시민들이 안전하게 걸어 다닐 수 있는 환경 조성이 필요해 보입니다. JIB 뉴스 배지윤입니다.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사십 일 만에 최다치를 기록했는데요. 감소세를 이어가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다시 늘고 있습니다. 오일 영 시 기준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는 만 팔천백사십칠 명. 신규 확진자 수는 지난 삼월 이후 꾸준히 줄어들었지만 최근 확산세로 돌아섰습니다. 충남 지역 신규 확진자 수는 오백팔십오 명으로 전주 대비 팔십이 점 이 퍼센트 증가한 가운데 당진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예순일곱 명이 발생했습니다. 최근 당진시 신규 확진자 추이는 지난 일 일 서른여덟 명, 이 일 열여덟 명, 삼 일은 열두 명의 흐름을 보였는데요. 다시 확진자 수가 늘면서 재유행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더운 여름철 시원한 실내로 사람들이 모이고 휴가철을 맞아 인구 이동이 많아지는 것도 확진자 수 증가를 부추기는 요인입니다. 한편 당진시의 호흡기 진료 지정 의료기관은 총 열여덟 곳으로 당진 성모병원을 비롯한 다섯 개 기관에서는 피씨알 검사도 받을 수 있으며 의료기관 현황은 당진시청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방역당국은 재유행이 올 경우 하루 확진자가 최대 이십만 명에 이를 수 있다고 경고하며 방역수칙을 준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JIB 뉴스 손채원입니다. 오성환 당진시장이 사 일 시청 아미홀에서 취임식 이후 첫 통합 간부회의를 주재했는데요. 시정 주요 현안 추진 상황을 공유하고 직원들과 업무 소통을 시작했습니다. 민선 팔 기 출범 후 첫 공식 일정으로 간부 공무원 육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올해 하반기 지방재정 집행 추진 계획 등 각 부서의 주요 현안들을 꼼꼼히 짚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회의에서 오성환 시장은 민선 팔 기 슬로건인 함께 여는 미래, 생동하는 당진을 강조하며 시민 중심으로 현장에서 소통하고 자율과 창의를 바탕으로 실용과 균형의 원칙을 지킬 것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특히 이천칠백여 명의 공직자가 나서 협업을 통해 획기적인 개선에 힘쓰자고 당부하며 만족스러운 행정서비스를 제공하는 당진시로 거듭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한편 이날 회의에서는 민선 팔 기 읍면동 초도 순방과 합덕제 연호 문화축제, 기업 본사 이전 투자 협약 및 착공식 등 칠월 한 달간 진행될 주요 현안과 관련된 업무를 공유하며 마무리됐습니다. JIB 뉴스 손채원입니다. 제사 대 당진시의회가 사 일 본회의장에서 개원식을 갖고 시민과 함께하는 미래를 여는 의회라는 목표 아래 새로운 다짐을 선서했습니다.
당진시의회는 천구백구십일 년 제일 대 군의원 선거를 시작으로 제육 대 군의회를 개원한 이래 이십여 년간 지역 주민의 대변기관으로서의 역할을 다해왔습니다. 이날 개원식은 지난 육 일 지방선거를 통해 최종 당선된 열네 명의 의원 선서와 윤리강령 낭독을 통해 제사 대 당진시의회 개원을 알렸는데요. 이어 김덕주 시의회 의장의 개원사, 오성환 당진시장의 축사, 김태흠 충남도지사의 축하 전문 낭독이 진행됐습니다. 김덕주 시의회 의장은 이날 개원식에서 이번 개원을 계기로 비판할 부분이 있다면 꼼꼼히 살피고 감시할 것이라며 시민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의정활동을 펼치겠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역사적인 제사 대 당진시의 개원을 시작으로 일하는 의회가 되어 당진시 발전과 시민의 복리 증진은 물론 선진 지방자치를 정착시키고 희망찬 당진의 미래를 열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성환 당진시장은 축사를 통해 새롭게 시작하는 민선 팔 기와 제사 대 시의회가 앞으로 힘을 합쳐 그늘진 곳, 소외된 곳에는 따뜻한 시정 운영을 펼칠 것이라며 저를 포함한 천오백여 명의 공직자가 민생 협력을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제사 대 당진시의회는 오는 칠 일 예정된 칠월 중의원 출무일을 운영해 앞으로 당진시의 주요 현안을 논의하며 본격적인 의정활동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JIB 뉴스 배지윤입니다.
당진이 건네는 아침. 여행을 경험하다. 자연을 경험하다. 당진의 바다. 만날 때마다 우리를 반겨줍니다. 떠나세요. 천혜의 자연환경. 여기는 당진입니다.